어디를 가도 자기는 을 같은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게 자기가 고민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안녕하세요. 늙은 꼰대 유명희입니다. 여러분 다시 또 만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무슨 사연이 왔는지 여러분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고 같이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 삼십 대입니다. 요즘 가장 많이 드는 생각 중 하나가 왜 항상 내가 을이어야 하나 입니다. 회사 생활을 할 당시 회사 내에서 야근도 꽤 많이 했었고 성과도 눈에 보일 만큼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과가 좋을 때마다 회사에서는 더 많은 일과 함께 더 큰 성과를 요구했습니다. 그때 당시 저는 혼자 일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불만이 쌓인 저는 내가 누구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하나 라는 의문을 가지게 되었고 결국 퇴사를 했습니다. 퇴사하고 난 후 직장에서는 열심히 일해도 결국 대표가 돈을 버는 구조라는 생각에 프리랜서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프리랜서로 활동하다 보면 큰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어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생깁니다. 그때마다 구인한 사람들의 행동이나 태도는 정말 형편이 없었습니다. 일에 대해서 열정은 바라지도 않지만 문제가 발생해도 같이 해결하지 않고 피하기만 합니다. 그때마다 이 돈을 차라리 제가 갖고 혼자 하는 게 더 수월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현재는 혼자서 하는 일들을 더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회사에서도 을, 프리랜서를 해도 을, 누군가를 고용해도 을인 것 같습니다. 결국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만 억울한 느낌입니다. 저는 평생 을로 지내야 할까요?
아, 첫 번째 사연을 보내주신 젊은이의 고민은 직장 생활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성과도 좋았어요. 근데 자기는 열심히 일을 했는데 동료들은 열심히 일하지 않는데 자기랑 거의 비슷한 그런 대우를 받는 것 같다. 그래서 왜 나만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회의를 좀 느끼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 그래서 이 젊은이는 조직 생활에서 어, 상사가 자기의 그 평가에 대해서 늘 과소평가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스러워서 을의 피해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만뒀어요. 그죠? 그래서 자기가 이제 프리랜서로 고용주의 입장이 한번 돼봅니다. 근데 이, 사, 이 젊은이가 프리랜서로서 고용주가 돼서 다른 사람들과 협업하면서 사람들을 고용을 해요. 그러면서 일을 하면서 여전히 이 젊은이는 어떤 생각도 합니까? 나는 왜 을이 되지? 내가 고용한 사람들은 열심히 일을 안 해주고 나만 열심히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젊은이는 어떻게 된가요? 그때 조직 생활할 때 자기 상사가 자기를 과소평가했던 것처럼 지금 자기가 고용주가 돼서 자기랑 같이 일하는 고용인에 대해서 과소평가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죠? 나는 고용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대를 갖고 있는데 그들이 그만큼 나의 기대만큼 일을 안 해주는 것 같아요. 과소평가를 하죠. 이런 것처럼 내가 입장만 달라졌지 을이라는 입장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기 똑같아. 내가 조직 생활에 있을 때도 나는 남하고 비교 당하면서 나를 을로, 을의 입장에 놔뒀어. 내가 고용주가 돼서도 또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나를 고용주의 갑의 입장에서 두지 않고 을의 입장에서도, 그러면서 여전히 자기 혼자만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있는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질 않는 거예요. 이게 나를 괴롭히는 거죠. 여러, 그죠? 이런 고민을 갖고 있는 젊은이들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을의 입장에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나를 과대평가하면서 상대가 나를 과소평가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또 내가 평가에, 평가하는 입장에 있으면서 나를 과대평가하면서 상대방을 또 과소평가하면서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시고 차라리 그 내가 음, 과대평가가 아니라 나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하면서, 그러면서 나를 갑의 입장에서 늘 나의 일에 대해서 나 자신을 고용한 갑의 입장에서 상대와 더불어 같이 일을 하는 게 훨씬 더 건강하고 긍정적으로 즐겁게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젊은이들, 아니면 어, 젊은이뿐만 아니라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 아마 베이비 부머의 세대들도 을의 의식 그런 걸 가, 어, 경험해 본 적이 많을 겁니다. 저도 그랬었고요. 그런데 솔직히 누구나 언제나 어디선 자기가 갑이라 그래서 갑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을이라 그래서 내가 항상 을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나는 되도록이면 어, 갑, 을의 관계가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나는 즐겁게 어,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나는 내 스스로를 고용한 고용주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을 열심히 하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돼요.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한 어, 기대치가 높은 젊은이의 을의 입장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한번 들어봤어요. 그죠? 그리고 저희가 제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또 이와 비슷한 고민이 있으면 언제든지 사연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또, 또 다른 방, 각도에서 또 이 문제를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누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한테 저희 조그마한 이런 도움되는 말들이 여러분한테 생각을 바꿀 수 있고 어떤 사고의 시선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참으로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네, 하루 즐겁게 보내세요.